오늘 우리 고린도후서 강해 아홉 번째 시간 하나님의 부탁을 받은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누군가가 누군가가 나에게 부탁을 하는 것은 이건 아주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렇잖아요? 함부로 누구한테나 부탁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냥 뭐 별 볼 일 없는 친구, 그냥 내 친구가 나한테 부탁하는 거나 그냥 아주 가까운 사람이 부탁하는 거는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없을 수 있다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 아주 중요한 사람이 여러분한테 특별하게 전화를 해가지고 내가 당신한테 꼭 부탁할 게 하나 있다 이러면은 여러분 그게 무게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제가 예전에 제자반에서도 한번 우리 얘기했지만 저희 중학교 때 선생님 한 분 계셨는데 사회 선생님인데 중학교 이 학년 때 우리 사회 선생님이 꼭 그 반에서 글씨 제일 잘 쓰는 사람 한 명을 뽑아가지고 칠판에서 그 십 분 동안 자기가 들어오기 전에 글씨로 어, 그 칠판에다 자기가 그, 그날 가리킬 내용들을 적게 하셨습니다. 그 육십 명 빼곡하게 있는 그 반에서 거기 한 명 뽑히는 거는 이건 대단한 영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저 같은 사람은 뽑히지 않았지만 글씨를 잘 쓰는 친구 하나가 뽑혀가지고 마치 자기가 선생님이 된 것인 양 딱 나와가지고 손을 딱 걷고 거기서 십 분 동안 선생님이 주신 그거를 먼저 거기다가 다 칠판에다 정성껏 글씨 쓰는 그 장면이 기억이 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생님한테 뽑힌 것도 아마 그 친구에게는 그 당시에 지금 생각하면 별거 아니지만 얼마나 큰 영광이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만약에 오늘 이 밤에, 오늘 이, 이, 이 예배가 끝날 때쯤에 우리 주님께서 직접 여러분에게 내가 너에게 한 가지를 부탁하겠다라고 찾아오신다면 세상에 여러분 이거보다 더 큰 영광이 우리 삶 가운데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이 성경은요, 하나님의 부탁을 받은 인생이라고 제가 제목을 정했습니다. 왜? 오늘 하나님이 실제로 우리 인간, 이 미물 인간에게 부탁하는 장면이 나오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한 문장이 있으면 그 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주어와 동사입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을 읽으면 다른 거 다 빼버리고 주어 동사만 딱 보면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우리 십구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뭐라고요? 부탁하셨느니라. 주어 동사만 딱 떼놓고 보면 뭐예요? 하나님께서 부탁하셨다. 누구한테? 우리에게 부탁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개 선생님이 그 형제에게 칠판 글씨 좀 써줄래? 라고 했을 때 마치 자기가 선생님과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데, 우리 이 온 천지를 창조하시고 온 천하의 주인 되시며 만군의 왕이 되시며 저와 여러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다라는 여러분 이 말씀은 진정한 가문의 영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부탁한 사람과 그 하나님의 부탁에 응답한 사람들로 다 나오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제가 이사야 선지자를 좋아하는데, 이사야 선지자, 우리가 잘 아는 그 말씀에 보면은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의 그 신탁의 회의가 나옵니다. 우리가 누구를 보낼까? 도대체 누구를 보낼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찬송가 사백구십오 장에 주가 두루 다니시며 일꾼 부르사, 주가 두루 다니시면서, 아니 주님이 무슨 하실 일이 없으셔서 두루 다니시면서 일꾼을 부르나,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찬양이 어떻게 됩니까? 일꾼을 부르나 따르는 자 적구나. 부탁하는 사람이 있으나 그 부탁에 응답하는 자 적구나. 그러면서 나와 있는 찬양이 뭡니까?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라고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머뭇머뭇 거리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합니까? 제단 숯불을 내 입술에 대시고 나를 거룩하게 하시며 주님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내가 여기 있사옵나이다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 장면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찬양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정말 제단, 그 표현 자체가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제단 숯불, 그 제단에서 활활 타오르고 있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숯불로 나를 깨끗하게 채워주시고 나를 보내주십시오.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다른 사람 보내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을 보내주시옵소서라고 자기 스스로를 추천하고 있는 이 이사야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오늘 이 아침에도, 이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이 두루두루 다니시면서 일꾼을 찾고 있습니다. 저는 기도하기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일꾼을 찾고 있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누군가를 추천해 줄 수 있습니다. 아, 저 사람 참 좋습니다. 주님, 제가 볼 때 저분 아주 멋진 분입니다. 저분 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누군가를 추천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뭘 할 수 있을까요? 네, 아까 이사야처럼 자기를 자천할 수 있습니다. 추천과 자천이 있습니다. 추천은 내가 누군가를 recommend 하는 거고요. Self recommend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recommend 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그 사기의 모수 자천이라는 게 있습니다. 모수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를 스스로 자기를 추천하는 거예요. 그, 그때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대신들 이십 명을 뽑는데 열아홉 명까지는 뽑았는데 마지막 한 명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모수라는 사람이 가서 나를 추천한다라고, 아주 거기에 적합한 인물 하나가 있는데 그게 나라라고 하면서 하는, 조금 우리는 잘 모르는 그 사자성어입니다. 모수자천. 이게 한국 정서에 안 맞아서 그래요. 한국 사람들은 자기가 자기를 추천 안 합니다.
겸손하지도 않은데 겸손한 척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속은 그냥 온갖 교만이 다 들어있는데 겸손한 척하면서 자기를 추천 안 해요. 모수자천. 제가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책 한 권 우미영 씨라고 이 한국 아도베, 아도비라고 그러죠. 한국 아도비의 그 대표가 있습니다. 이 우미영 씨라고 해야겠죠. 이 우미영, 우미영 한국 지사장입니다. 사장이 계신데 참, 나 이분 옛날부터 주목해서 봤는데 책 제목이 나를 믿고 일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우미영 씨가 뭐라고 말하냐면은 이분이 무슨 아이티 업계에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여성이고 아이티를 공부하지 않았는데 아이티 업계에 딱 들어갔어요. 최말단 사원으로 들어갔는데요. 거기서 이제 이분의 그 말이 뭐냐면 밑 빠진 독에 일만 시간을 붓는다. 밑 빠진, 우리는 이제 보통 밑 빠진 독에다 물 부어봐야 소용없다라고 그러잖아요. 밑 빠진 독에 그 물 부어봐야 뭔 소용이 있냐라고 하지만 이 우명 씨가 뭐라고 그러냐면 밑 빠진 독에 일만 시간을 내가 붓겠다. 그 말은 뭡니까? 붓다 보면은 그 물이 굳어서 결국엔 채워진다라는 겁니다. 자, 이, 이 우명 씨가 그 정말 아이티 컴퓨터 하나도 모르는데 컴퓨터 회사 들어가서 말단부터 올라가는데요. 나중에 이제 갑자기 지사장이 이제 지사장이 이제 사임을 했습니다. 지사장이 사표를 쓰니까 이제 헤드헌터가 와가지고 지사장 사람을 뽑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아무래도 거기 일하고 있는 이 사람한테 묻습니다. 우미영 씨한테 지사장으로 좀 추천해 줄 사람이 있습니까? 이 외국 회사니까 이 외국 이 헤드헌터가 와가지고 뭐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혹시 좋은 지사장 있으면 추천해 주십시오라고 우미영 씨에게 말하니까 이 우미영 씨가 야, 나는 이 말을 듣고 야, 나같이 생각하는 사람 또 한 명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이분이 뭐라고 말하냐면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자기가 제일 잘할 것 같더래요. <laughs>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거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나는 유능한 나를 추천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는 유능한 나를 추천합니다. 나는 능력 있는 나를 추천합니다. 나는 확실한 우리 가정을 추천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확신 있는 나를 추천합니다. 여러분, 이분이 뭐라고 그러시냐면요, 육 개월 동안 결국에는 이제 그 일을 했, 그러니까 이 이제 헤드헌터가 야, 이거 이상한 사람이다. 한국 사람 이런 사람 없는데 하면서 그러면 한번 해보쇼. 뭐 어차피 손해볼 거 없으니까 nothing to lose. 한번 해보십시오 하고 하고 육 개월 후에 결국에는 지사장이 되었습니다. 이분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나는 이 경험을 통해 부족한 십 퍼센트에도 불구하고 손을 들 수 있는 용기가 백 퍼센트의 능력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여러분, 부족해도요, 손을 들 수 있는 그 용기가 백 퍼센트 다 갖춘 능력보다 더 소중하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가장 큰 영광이 무엇이냐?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언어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여러분, 저 사람도 있고 저 사람도 있고 저 사람도 다 나보다 잘하죠. 나보다 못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이 세상에 많이 있겠습니까? 많은 주님이 불렀잖아요. 주님이 와서 부탁하신다는 말은 주님이 다 계획이 있고 생각이 있고 나름대로 부족한 게 있으면 제단 숯불을 그 입술에 갖다 대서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시겠다라는 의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는 뭐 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유능하지 못하지만 부족하지만 나를 추천합니다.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 가운데 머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추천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이 여러분에게 이런 용기가 생겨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무나 추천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내가 나를 봐야 되는데요. 오늘 이 고린도후서 오 장의 말씀이 두 가지, 두 가지 강력한 요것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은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 추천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기도하기는 오늘 이 두 가지, 하나님이 주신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좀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부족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 앞에 구하시면 됩니다. 달라고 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라고 여러분 스스로를 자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두 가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뭐냐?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한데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여기 보면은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 이게 역설적이지만 정신, 이게 너희들을 위해서 정신이 온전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께 미쳤기 때문에 너희들을 위해서 온전할 수 있다라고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아버지예요. 바울은 아비입니다. 바울은 선생님이 아니에요. 일만 선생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인스트럭터는 우리 가운데 엄청나게 많습니다. 바울은 지금 그 자녀 하나하나를 끌어안고 있는 아버지인데요. 내가 이 아버지가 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 미쳤기 때문에 너희에게 정신 차리고 내가 나갈 수 있다라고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고린도후서 오 장의 말씀은 사도행전 우리 후반부에 나오는 이 베스도 총독과 이 바울의 그 대화 속에서도 나옵니다.
바울 앞, 배우 바울이 베스도 앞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이 묶인 것 외에는, 이렇게 묶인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베스도 총독이 뭐라고 말합니까? 성경에서 가장 불쌍한 이 베스도 총독이 바울아, 너가 미쳤구나. 그 많은 지식이, 너 그렇게 좋은 학교 나왔다면서 너 그렇게 많은 것 갖고 있다고 내가 들었는데 그 많은 지식이 너를 미치게 하였구나라고 세상 사람이 바울에게 했던 말입니다. 오늘 바울이 그 말을 기억하면서 뭐라고 그래요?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 내가 정신이 온전한 것도 너희들을 위한 것이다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불광불급, 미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다라는, 불광불급, 미치지 않고서는 거기에 다다를 수 없다라는 그 사자성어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한 가지 미친 이 모든 이 포커스가 하나로 뭉쳐지는 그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은 십사 절에 나오는 강권하신 하나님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요, 강권하신 사도 바울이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포커스를 맞추는 이유는 뭐냐? 그리스도의 그 강권하시는 사랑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한 건데 한 사람이 뭐라고요? 모든 사람을 대신하는 사랑입니다. 이 한 사람 그리스도가 한 사람만을 위한 사랑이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을 위한 모든 사랑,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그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끔 보면은 우리 인간의 사랑이 대단한 것 같아도 인간의 사랑만큼 이기적인 사랑이 없습니다. 뭐 부모님의 사랑이 대단하다고 그러죠. 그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사랑이 어디에다 집중됩니까? 자기 자식한테만 집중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식 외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식, 이 오십억 인구 중에서 한 명만에게 향한 사랑이지 그 나머지를 향한 사랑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 이기적인 사랑은 어떨 때는 무섭기까지 합니다. 그 이기적인 사랑 앞에서 사람들이 막 쓰러집니다. 그 이기적인 사랑 앞에서 자기 자식 하나를 위해서, 자기, 자기 가족 한 사람을 위해서 하는 그 사랑 때문에 수없이 많은 사람이 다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쉘부르의 우산이라고 하는 유명한 프랑스 영화 있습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노르망디 지역에 가면 쉘부르라고 있죠. 그 쉘부르의 우산이라고 하는 참 아름다운 영화가 있습니다. 그 우산집도 아름답고 그 역에서 그 젊은이 두 사람이서 하는 그 사랑의 이야기도 참 아름답고, 이, 이 까트린느 드네브라고 하는 그 여배우의 그 참 연기도 아름다운데, 거기 보면은 구십 분 내내 구십이 분 동안 단 한마디 대사가 안 나옵니다. 그 쉘부르의 우산 보면 전부 다 노래예요. 그냥 간단한 거는 보통 그냥 대사로 할 법도 한데 다 노래입니다. 그러면서 아름다운 그 아름다운 그 프랑스 노르망디 지역의 그 쉘부르에서 나누는 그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가 얼마나 아름답고, 집도 아름답고 옷들도 아름답고 정말 모든 게 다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사랑을 보고 있으면 야, 참 사랑이 아름답다라고 얘기하죠. 근데 여러분, 제가 제가 나중에 이걸 알고 나서 제가 인간의 그 인간의 그 이중성이 얼마나 무서운가 하면, 여러분 이 영화가 만들어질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영화의 배경이 뭐냐면 결국엔 이 영화는 그 남자가 군대 가는 이야기입니다. 남자가 군대 가서 군대 갔다 오니까 여자가 부자랑 결혼했던 이제 그런, 결국에는 똑같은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이, 이, 이 영화의 배경이 어디냐면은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알제리 독립전쟁이 배경입니다. 이 남자가 지금 어느 전쟁에 가냐면은 알제리 독립전쟁에 지금 투입돼서 가는 거예요. 자, 근데 알제리 독립전쟁이 뭐냐면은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육십이 년까지 무려 팔 년 동안 알제리 사람 이백만 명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백만 명, 무슨 프랑스가 뭐 정말 뭐 이 차 대전 때 독일군이 어쩌고 했다고 막 비판했잖아요. 근데 본인들도 똑같은 상황 속에서 이백만 명의 무고한 시민들이 거기서 물론 서로 싸우다 죽었지만 심지어는 dirty war라고 하면서 서로 고문하고 죽이고 하는 그 온갖 지저분한 전쟁이 그 팔 년 동안 있었는데, 그 남자가 지금 그 군대 거기 가갖고 지금 거기서 지금 알제리 사람들 싸우고 이제 죽이고 온 거예요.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 인간의 사랑이 바로 이겁니다. 한쪽에 가서는 죽일 수 있어요. 고문할 수 있습니다. 그냥 쉽게 사람을 죽이지만 또 여기 와갖고는, 쉘부르에 와갖고는 그 아름다운 옷을 입고 그 아름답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모든 것을 다 줄 수 있을 것 같이 말하는 것이 여러분 인간의 사랑의 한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의 사랑도 결국 그거 아닌가요? 내 자식을 위해서는 심장 간이라도 빼줄 수 있지만 그 간을 뽑기 위해서 다른 자식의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이 인간의 사랑입니다. 그것이 인간이 할 수 있는 사랑의 마지막 한계입니다. 오늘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든 사람을 위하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가 죽을 수 있다라고 오늘 그리스도의 사랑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강권하신 그리스도의 사랑, 여러분 이 강권하셨다는 그리스도의 사랑, 저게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십사 절에 우리가 생각한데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뭐라고요? 대신하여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Substitute, 내가 대신하여서 대속물이 되었다라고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주님이 내가 너를 위하여 대신해서 죽었으니까 이제 우리가 자연스럽게 뭘 기대할 수 있습니까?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으니 너희들은 대신하여 내가 죽었기 때문에 살았다라고 말해야 되는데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대신하여 죽었은즉 너희는 살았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대신하여 죽었은즉 너희들 모든 사람도 죽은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좀 이상하잖아요. 죽었으니까 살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죽었으니까 우리가 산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씀 안 하시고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죽는다라고 좀 허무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것이 우리가 예수로 살았은즉 우리는 예수와 함께 다시 죽는다라고 하는 여러분 이 복음의 위대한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았으면 죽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죽은 것입니다. 이 본회퍼라고 하는 신학자의 고백처럼 죄인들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너무나도 수동적이고 냉정하게 아무런 반응도 없이 그저 주님이 주셨으니까 난 받는다라고 하는 그것이 아니라, 그 값싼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죽었으니 나도 이제 주님과 함께 죽겠노라라고 선포하는 여러분 강권하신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강권하신 사랑을 받은 자들의 고백과 확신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바로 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제부터는, 예전에는 내 육신에 따라 살았습니다. 예전에 그리스도가 죽었다는 사실을 몰랐을 때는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예전에 그리스도가 죽었다는 사실을 내 마음 가운데 알지 못했을 때는 내 자존심 때문에 살았습니다. 내 영광 때문에 살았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습니다. 내 이익이 나의 모든 것의 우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래요? 그렇게 더 이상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께서 모든 이를 위하여 나를 위해 죽었은즉 나도 죽었으리라 라고 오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다 지나갔으니 이제 새로운 것이 되었다는 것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 이제 새로운 것이 되었으니 너희도 나와 함께 죽으라는 주님의 말씀에 부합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기도하기는 여러분, 이것이 조금 이해가 되지 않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그 강권하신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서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여러분 죽고자 하는 자에게 진짜 죽, 여기 나와 있는 이 문장처럼 죽이는 것이 아닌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강권하신 그 사랑 앞에 주님이 나를 위하여 죽었으니 나도 이제는 더 이상 이렇게 살지 않고 주님의 뜻한 바대로 살겠다라고 다짐하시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강권하는 사랑을 가지고 나가는 자에게 주님이 이제는 부탁하시는 한 가지 사명이 있습니다. 강권하시는 사랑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께서 드디어 부탁하시는 사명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하나님과 화목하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인간은 어떤 위대한 훌륭한 인간이라도 하나님하고 싸운 관계, 하나님하고 틀어진 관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reconciliate, 화목하게, 다시 화목하게 만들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에는 하나님의 강권하신 사랑을 받은 사람은 어떤 사명이 있는 거냐면 사람들한테 다니면서 하나님이 당신을 용서하셨습니다. 제발 하나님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과 화해하십시오. 하나님과 다시 화해하십시오라고 증거하는 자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습니다. 직접 부탁하셨습니다. 직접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이 직분을 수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의 직분, 화목하게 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리스도 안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세상을 화목하게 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계신 곳에, 그곳에 reconciliate, 화목의 영이 그곳에 함께합니다. 사단이 있는 곳에는, 그 사단이 있는 곳에 사단이 하는 일이 뭐예요? 사단이 하는 일은 가르고 나누고 무너뜨리고 부숴버리고 서로 보지 않게 하고 서로 원수가 되게 하며 서로가 으르렁거리게 만드는, 여러분, 사단의 영이 있는 그곳에, 반목과 질시와 미움과 다툼이 있는 그곳에 오늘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들이 진정한 그 강권하신 사랑 안에 있다면 너희들이 화목의 직분을 가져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것은 어떤 분들은 이것을 뭐 내가 선택적으로 할 수 있냐 마냐를 결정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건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아주 serious한 주님의 부탁입니다. 어느 정도로 serious할까요? 이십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보면요, 참 이해하기 어려운 문장이 여기 나옵니다. 뭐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 이거는 누군지 아시겠죠? 예, 예수님이시죠. 죄를 알지도 못하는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그 표현을 어떻게 합니까? 죄를 알지도 못하는 그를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는 죄를 너무 잘 알잖아요. 태어날 때부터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아주 그냥 죄에 대해서는 아주 빠삭합니다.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마치 가정교사한테 쪽집게로 배운 것처럼 인간의 모든 죄성과 모든 디엔에이와 뼛속 하나하나까지 핏줄이 가는 모든 핏줄에 인간의 죄가 그곳에 같이 있습니다. 주님이 뭐라고요? 죄를 알지도 못하는 분, 죄가 요만큼도 없으신, 단 하나밖에 없으신 그 독생자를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저는 저 표현이 너무 마음이 아프기도 하면서도 너무 감사합니다. 죄로 삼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가 없으신 분을 죄로 삼아서 십자가에서 갈기갈기 찢어서 그곳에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그곳에 눕혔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지한 겁니다. Serious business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죄가 없는 나의 독생자 예수를 죄로 삼아 십자가에서 갈기갈기 찢어서 너를 대신하여 그곳에 눕혔다. 단 한 가지만 부탁하겠다. 화목하라. 내가 너에게 이 모든 것들을 다 그곳에다가 다 해결해 놨으니까 너희는 십자가 안에서 화목하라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쭉 읽다 보면 대신하다는 말이 여섯 번 나옵니다. 대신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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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하여. 영어로는 for로, 그냥 단순하게 for 이렇게 돼 있는데 번역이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에요. 대신하다는 말은 누구도 사실은 대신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만 가능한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대신하여 죽었다. 내가 대신하여 그를 죄로 삼았다. 대신 너희들은 딱 한 번 우리에게 나옵니다. 대신하여 죄로 삼았으니까 너희는 대신하여 화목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쭉 이렇게 보시면서 내가 누구를 누구에게 부탁을 해야 되나라고 찾고 계십니다. 두 가지가 우리에게 요구됩니다. 뭐라고요? 강권하신 그 사랑 앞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강권하신 사랑을 어떻게 보답하는 거예요? 화목하게 하면 됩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내 능력은 부족하지만 이쪽과 이쪽을 연결시켜주고, 단절돼서 서로 이제 말도 안 하는 그곳에 가서 내가 쑥 들어가면 두 쪽을 다시 잡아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화목시키고, 우리 퀸즈 한인교회가 저는 이 뉴욕에 갈기갈기 찢어진 이, 이 우리가 만약에 지도로 만들 수 있다면 이 갈기갈기 찢어진 이 뉴욕의 영적인 지도를 여러분 또 한 번 찢는 교회가 아니라, 지금까지는 못했지만 또 지금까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갈기갈기 찢어진 모든 영적인 지도를 하나님 앞에서 다시 화목하게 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부탁하셨습니다. 강권하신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화목자의 직분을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 주변이 화목하게 되고, 여러분 가정이 화목하게 되고, 여러분이 화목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화목하여져서 이 뉴욕의 모든 갈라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 안에 그 하나님의 강권하신 사랑 안으로 하나님 앞에 초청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부탁하셨습니다. 제단 숯불이 여러분 눈앞에 있습니다. 주님 앞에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제단 숯불을 저에게 깨끗하게 청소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강권하신 사랑으로 화목의 직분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거룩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런 놀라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어떻게 하라고요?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제일 잘할 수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 저를 추천합니다. 주님 능력 주십시오. 용기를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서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고맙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이 주신 감사한 그 은혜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대신하여 죽었으니 그 강권하신 사랑 앞에 화목의 제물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주신 직분 화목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퀸즈 한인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뉴욕의 모든 갈라진 가정들과 모든 갈라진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연결하는 화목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